나름대로 최선을 다해가지고 걷고 있는 모습이에요. 풍이 온 게 언제라고요? 12년 전. 아이고, 휘청휘청하네. 야, 다리에 힘이 한 개도 없네. 이제 뭐 시작부터 막 뛰어버리네. 이야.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더 좋아진 것 같아. 더 좋아졌어. 에서 오셨어요? 네. 같이 빨리 뛰어. <laughs> 뛰어. 그렇지. 박수를 쳐줘야지, 같이. 박수 쳐줘야지. 걸어보세요. 자, 걷고 뛰고 한번 해보시는 거야. 자, 보시는 거예요. 어떠신가?
어때요?
근데 뛰지 말라고 해도 안 뛰잖아. 박수를 같이 쳐줘야지. 너무 빠르잖아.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오. 지금은 거의 정상처럼 보여요. 에서 오셨어요?
네.
왜요?
그냥 여기저기 들리려고 겸사겸사 왔어요.
<laughs> 몸이 불편하잖아. 지금 보니까 손이 손 이렇게 해봐.
네. 많이 부었어요.
지금 부은 것도 부은 거지만 넘어졌나 봐.
네네.
언제 넘어졌어요?
어제 그저께요.
왜요?
그냥 길 가다 넘어져서 다리 힘이 없어요.
이분은 열심히 걸었거든? 열심히 걸었는데 지금 이제 뇌경색인가?
네.
뇌경색? 뇌경색 온 지가 얼마나 됐어요?
먼저 번 온 지는 한 12년 됐고요.
12년.
한 3개월 전에 또 왔었어요.
아이고야. 자, 12년 전에 1차 맞고 3개월 전에 2차 맞고.
네.
이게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세 번째 오게 되면은 아주 안 좋아. 그러니까는 지금 제주도에서 보니까 이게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부랴부랴 찾아오신 거야. 자, 그러면은 이분한테 어떤 몸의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보시는 거야. 굉장히 큰 변화가 있다고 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 사모님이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것은 몸이 많이 부어 있는 걸 걱정하는 거거든. 지금 몸이 많이 부어 있죠.
네.
네, 손이 퉁퉁 부어 있어.
네, 네.
요 첫 번째 붓기를 뺄 거고, 두 번째 걷는 것도 되게 걷는 게 좀 어때요?
다리가 이쪽이 뇌졸중 후유증 때문에 다리를 절어요.
오른쪽이 아, 그러니까 뇌졸중이구나.
네.
뇌졸중 후유증 때문에 이분이 걸을 때 다리를 저는 거야. 그러면은 처음에 저는 모습이 어떤지를 보고 나중에 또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한번 걸어보자.
네.
지금 최선을 다해서 걷는 거죠? 지금 이분은 지금 걷고 있는 모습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가지고 걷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빠른 거죠, 이게? 예. 아이고, 휘청휘청하네. 야, 다리에 힘이 한 개도 없네? 지금 최초로 막 풍이 온 게 언제라고요?
12년 전.
12년 전. 12년 전에 한 번 왔고 또 3개월 전에 또 한 번 왔고. 자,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지금 이분이 아마 나이가 70 가까이 된 것 같은데?
69세요.
69세. 지난번 6, 예, 되게 젊어 보이죠? 되게 이뻐. 얼굴도 되게 이쁜 분이고 마음도 되게 이쁜 분이야. 그런데 여기저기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은 것 같아. 그렇죠? 마음이 이쁜데 상처를 계속 입는 거야. 자, 이분이 얼마만큼 짧은 시간 동안 좋아지는지 한번 보시는 거야. 제가 팍팍팍 뛰게 할 거거든. 뛰게 할 거거든. 보자고, 뛰는지 안 뛰는지. 느낌이 좀 어때요? 느낌.
느낌은
아무 느낌도 없어요? 뭐 좋아졌다, 뭐 나빠졌다 이런 거? 뭐 편해졌다.
좀 마음이 좀 편해요.
마음이 편해요?
네.
아, 이게 마음이 아까 뭐라고 했죠? 심장. 어? 뭔지 모르지만 심장이 편해지는 거야. 마음이 편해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 이분이 뭘로 표현할 거냐? 몸으로 표현해 줄 거야. 몸으로 표현해 줄 텐데 한번 보시고 좀 마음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좀 편안했어요.
예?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몸은?
아까 돌 좀 불안한 게 있었거든요.
아, 들어올 때는?
네.
근데 지금은?
편안해요.
아, 아까 들어올 때는 불안한 것이 좀 있었었는데 지금 마음이 편하다. 왜 이렇게 왜 마음 편해진지 알겠죠? 얘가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심장, 마음부터 딱 편하게 하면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자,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잘 일어나시네? 자, 한번 걸어보자. 이거 예쁘게. 자, 뛸 수 있을까? 그렇지. 우와, 나보다 더 빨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뛴대? <laughs> 아니, 어떻게 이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잘 뛰신대요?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모르지. 아니, 보시기에 어떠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분은 저한테 묻네. 진짜 좋아진 것 같냐고. 저도 진짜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 모르는데 앞에 있는 영상하고 뒤에 있는 영상을 비교하게 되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요. 예.
자, 원래 우리 사모님이 12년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요.
일어났는데 뇌졸중이.
뇌졸중이 온 거예요. 그때는 반신불수였어요.
아, 그때는 반을 못 썼구나. 굉장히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3개월 전에 또 왔는데, 예, 그때는 그냥 말만 좀 어눌하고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3개월 전에. 예. 근데 아까보다는 말이 되게 편한 것 같아. 되게 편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요.
아까보다. 처음에 했을 때보다. 그거 이따가 영상을 비교해 보면은 처음 말하고 지금 말하고 우리가 차이를 알 수가 있거든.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한약을 먹다가 한약은 다 진짜 끊고 그 키아리라는 걸 또 먹고 있어요.
한약 먹다가 끊고. 예.
키아리가 좋다 그래가지고.
예.
근데 그거 먹어도 별로인 것 같고.
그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훨씬 낫죠.
<laughs> 얘는 바로바로 표현하잖아. 자, 뭐 발에다 뭐 붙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좀 막 걸어진 것 같아요.
걸어줘요?
네, 쩔뚝거리지 않고.
뭐 발에 뭐 붙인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별 느낌 없을 거야.
없어요. 예.
예? 별 느낌도 없는데 그냥 몸이 순식간에 막 좋아지거든. 이렇게 좋아지는 거를, 그러니까는 뭐 이분이 이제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아니면 그런 걸 잘 몰라. 모르지만 하여튼, 이분 몸에 분명히 유익한 것은 뭘로 표현하는 거야? 말로 표현하는 거 아니야. 말로는 뭐 어떤 말을 못해. 근데 실질적으로 누가 표현하냐면 몸이 다 표현을 해줘. 이렇게 몸이 표현하는 것들을 우리만 알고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 다 알려줘야 돼. 다 알려줘야 돼. 결국 목표는 전 세계 80억 인구가 이걸 다 알 때까지 우리는 떠들어야 돼, 안 떠들어야 돼? 떠들어줘야지. 예? 그게 우리 목표야. 자, 그렇게 우리 부모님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한번 걸어볼까?
근데 심장도 제가 좀 나쁜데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 사모님 뇌졸중이 왔잖아. 심장에서 온 거라니까.
심장 나빠가지고요.
예, 심장에서 온 거야. 심장에서. 근데 이렇게 잘 걷고 뛰는 것이 어휴, 뭐 자, <laughs> 이제 뭐 시작부터 막 뛰어버리네. 이야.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더 좋아진 것 같아. 더 좋아졌어. 박수 한번 크게 쳐줘요. 이야. 아유, 축하합니다. 이야. 어떠신 것 같아요?
아, 기분 되게 좋네요.
기분이 좋죠? 이렇게 뛰어본 것이 몇 년 만이에요?
모르겠어요. 몇 년 만인지.
한 12년 만에 처음 해볼 거야.
네, 12년 만에.
12년 만에 처음으로 이분이 이렇게 뛰어보는 거야. 근데 요것이 오늘보다 내일 되면
더 좋아져요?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거야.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관리하는 걸 제대로 관리하는 걸 알게 되면은 누구라도 좋아집니다. 어떤 사람은 좋아지고 어떤 사람은 안 좋아지고 그런 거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분 좋아지는 거 봤잖아요. 이분과 비슷한 증상이 있는 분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또 영상을 한번 보자고.